아, 어. 문제 읽어봐. 읽어봤어?
예.
읽었어? 요 키워드가 이거 아니야?
네.
이게 뭐라고 나왔어?
참.
그러면 어떤 표시해야 되냐면 이거 연습하는 거야. 요렇게. 참일 때 요렇게. 요렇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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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리집합 뭐야 얘? P의 여집합. 얘는 뭐야? 요렇게. 어, 참이면, 참이려면 이렇게. 이거 연습하는 거야. 이렇게. 야, 선생님이 여집합이 아닌 애가 여집합을 포함할 때는 이거는 서로소가 아니에요. 어, 이렇게 되면 서로소야. 여집합이, 여집합이 아닌 걸 포함할 때는 둘이 서로소여야 돼. 그래야지 P의, Q의 여집합이 와, P를 포함할 수 있어. 근데 여집합이 아닌 애가 여집합을 포함할 때는 도대체 뭡니까? 이거는 없어, 상황이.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 그랬냐면 그냥 역발상, 이게 발상의 전환. Q가 P의 여집합을 포함한다. 이렇게 그리면 돼. 이게 가장 좋아. 이게 가장 좋아. 이렇게 그려. 박스도 그려야지, 여집합 나오니까. 야, 그럼 P가 어디야? 어, 여기, 여기가 P야, 이제. 여기가 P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이걸 보고 옳은 거 고르는 거야. 일 번 맞았어? 아니지. P가 Q를 포함할 수 없지. 여기 바깥에가 P인데 요만큼 Q가 요 Q 요만큼을 포함할 수 없잖아. 어, 안 돼. 이 번 Q 여집합이 P를 포함할 수 있어? 안 되지. 안 돼. P랑 Q랑 서로소야? 아니지. 너도 안 돼. 사 번 P랑 Q를 합집하면 전체집합이래. 맞죠? P가 이만큼이야. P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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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랑 합치면 전부 다 되지. 그러면 정답은 사 번. 여집합이 아닌 애가 여집합 포함할 때 이렇게 그리는 게 가장 좋아. 응, 얘기했어. 나중에 딴소리 하면 안 돼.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벤 다이어그램이 이렇게 이따구로 나왔어. 어, 딱 보니까 P하고 R은 포함 관계가 없어. 그러면 P는 Q를 뭐 하고 있어? R도 Q를 뭐 하고 있어? 포함하고 있지. 그러면 다음 중 거짓인 명제는 하고 물어봤죠. 한번 봅시다. Q이면 뭐래? 어, Q이면 P라 그랬는데 보다시피 P가 Q를 뭐 하고 있어요? 이렇게 포함하고 있으니까 이건 true. 참. P가 Q를 포함하고 있으니까 참이야 이거는. 니은 Q이면 R이다. 어때? Q이면 R이다. R이 Q를 뭐 하고 있어? 이렇게 포함하고 있지. 그럼 이 명제도 참이어야 돼.
요, 이거는 P의 무슨 집합하고 Q의 무슨 집합하고 여집합하고 사이즈 재보면 되잖아요. 근데 이것도 공부했지. P가 누구를 포함해? Q를 포함할 때 둘 다 여집합 붙여버리면 어떻게 된다고? 그렇지. 반대로 포함관계가 이렇게 바뀐다 그랬지? 여집합을 둘 다 띄어도 포함관계가 바뀌고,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되는 거죠. 얘도 참, true. 이것도 P의 여집합하고 R의 여집합하고 이렇게 보는 거잖아. 근데 딱 봐도 P하고 R은 포함관계가 있어 없어? P하고 R은 포함관계가 없기 때문에 여집합끼리도 포함관계가 없어. 얘를, 얘가 얘를 포함한다고 볼 수가 없는 거지? 그럼 얘는 참이라고 볼 수가 없다. 얘는 R의 여집합, 이건 Q의 여집합, 얘는 R이 Q를 포함하기 때문에 여집합끼리는 반대로 얘가 얘를 포함하니까 이것도 true. 헷갈렸지? 너 헷갈렸지 지금? 헷갈렸지? 이게 다 꼼꼼하게 재봐야 돼. 포함관계. 뿅! 이거 벤 다이어그램 그릴 수 있나? 야, P 차집합 Q가 R을 포함한대. 그려보자. 자, 그려보자. P 차집합 Q를 R을 포함한대. 그럼 누구하고 누구부터 그릴래, 너네? 그렇지. P하고 Q부터 그리겠지. P, Q 두 개를 이렇게 딱 그려놓겠죠? P 차집합 Q 어딘지 생각했어? 그게 R을 포함한대. 그럼 R 어떻게 그려야 돼? 아, 어디에 그릴까?
P 안에.
어, P 안에 아무데나?
아니 근데 집합이 안 겹치게.
어. 안 겹치게, 그렇지. 여기다가 R을 요렇게 그려. 그러면 저게 되는 거지. P 차집합 Q가 R을 포함한다. 그림 완성됐죠? 응. 뭔가 이렇게 딱 완성을 시켜놨어. 다음 중 항상 참인 것을 골라라. 이제 기역부터 P하고 누구하고 Q의 여집합하고. 그러면 Q의 여집합이 P를 포함하느냐를 자기가 판단하는 거야. 포함하냐? 포함한다고 볼 수가 없지. 그러면 얘는 참이라고 볼 수가 없어. 니은 Q하고 숙제할 때 대충 하지 말고 이렇게 다 해. 이게 푸는 거야 지금. 방정식 부등식보단 낫잖아. R의 여집합하고. R의 여집합이 Q를 뭐예요 지금? 뭐 보다시피 뭐 하고 있어? 왜냐면 두하고 R하고 Q하고 서로잖아요. 그러니까 Q의 R의 여집합이 Q를 포함하고 있으니 너는 참이구나. 디귿 P하고 R하고 당연히 R이 P를 포함하는 건 아니지. 그래서 참이라고 볼 수 없다. 그러나 리을은 R하고 P하고 P가 R을 포함하죠? 그럼 리을은 참. 미음 R하고 Q의 여집합하고.
네. 맞아요.
맞아요. Q의 여집합이 R을 포함해. Q의 여집합이 R을 포함해. 그러니까 얘도 반드시 참이다. 그래서 니리미. 니리미 사 번.
전체 집합은? 어, 일부터 팔까지 두 조건 피큐의 진리집합을 피큐로 하자. 조건 P가, 조건 P가, 어, 그러면 P, 집합 P는? 어, 잘했어. 이, 사, 육. 챙겨놨다. 직독직해 하고 있어, 지금. 명제가 이게 뭐가 되도록? 이게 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자기가 생각해요. 어떻게 돼야 돼?
P
어, 어, P 여집합. 여기는 Q 포함해야 돼? 이거는 벤 다이어그램, 이거 서로소야? 아니지? 이게 여집합이 이게 아니에요, 서로소야. 그럴 때 집합 Q의 개수 구하시오 그랬죠? Q는 누구를 반드시 포함해야 돼? 어, 일, 삼, 오, 칠을 반드시 포함해야 되지. Q의 여집합 일, 삼, 오, 칠이야. 이거를 포함하는 Q는 U의 부분집합이죠. U의 부분집합이지. U의 부분집합. 정답 구해보세요. 어, 이의 몇 제곱? 네 제곱, 열여섯 개. 숙제!